안녕하세요, 호니TV입니다. 오늘은 일단 제가 바닥 매집 한 종목 몇 가지 보면서 얘기 드릴 거고, 제가 이제 어제 보유 종목 중에 다른 종목들은 시장 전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제 한 작년이나 재작년 그 통계를 말씀드리면서 배당락이라는 평균 1% 내지 2% 정도 지수가 빠졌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번 장은 좀 달라서 배당주에 관심이 쏠리지도 않았고 그만큼 많이 빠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의견도 드리긴 했어요. 그런데 다른 종목들은 배당락이라고 하기가 이제 무색할 정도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생각보다. 그런데 하필 또 금융주들은 또 그 시세가 많이 오르지도 않은 것 같으면서도 급락을 보여줬죠. 그 배당 전체 그 배당락 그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일단 저희가 봤던 종목, 삼성화재죠. 삼성화재에 대해서도 의견을 좀 드리고 가야 되지 않나 싶어서 오늘은 조금 이제 다른 지표들도 같이 보면서 좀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조지표상 제가 이제 제 그 공부 영상에 보조지표편을 올린 적이 있고, 거기에 이제 일목균형표 이런 것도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 그 stochastic RSI 상이에요. RSI 상도 좀 애매한 부분에 들어와 버렸고, stochastic 상은 조금 매도가 나오면서 조금 애매한 포지션에 둘 다 위치가 되어 있다. 뭐 보조지표 상으로는 그렇고, 일단 뭐 사실 그렇죠. 기본적으로 좀 상승을 해주고 기본 지지를 해주다가 하루 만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당연한 지표상의 혼돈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보조지표를 좀 보면서 얘기 드릴 건데, 사실 전환선, 기준선 이런 게 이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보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늘 모습만 보면 상승분, 하긴 배당 전체 배당률보다도 많은 하락을 일으켰죠. 사실은. 그런데 이제 121선은 똑같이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확하게 121선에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사실 삼성화재는 전환선이 여기 있어요. 전환선 기준으로는 19만 2천원 정도고, 기준선은 사실 여기입니다. 19만 8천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사실 기준선 전환선을 뚫고, 그 다음에 이 구름대를 뚫고 위에 있을 때가 이제 탄력적으로 주가가 갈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에요. 하지만 바닥적 관점에서는 유효합니다. 일단 단기 바닥을 잡았던 이 금액대, 그리고 이 금액대, 사실 요때죠. 요때 제가 단기 바닥을 잡고 매집했다고 말씀드렸고, 사실 오늘 빠진 폭을 보면 똑같아요. 18만 6천원 저가 기준 요 부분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깨지지 않았고 나쁘지 않다. 낙폭은 좀 컸지만 괜찮다라는 진단을 드리고, 분명히 어제 얘기 드렸어요. 만약에 삼성화재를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가져가고 싶으시다면 내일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사실은 이게 삼성화재 자체를 가지고 장기적으로 간다는 관점이면 오늘 하락이 더욱더 매력적인 매수 금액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추세적으로 더 빠질 수 있냐라고 보기에는 일단은 반등해주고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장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삼성화재는 단기 바닥을 잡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미 저가에 형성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매력적인 금액대다라는 건 유효합니다. 아직까지는요. 그래서 사실 지금쯤부터 이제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평단가가 있으시다면, 삼성화재가 싫으시다고 하시면 그냥 요 기준선 요때쯤에 다시 또 무너질 확률이 있어요. 기준선이 좀 이렇게 아래로 하루 만에 떨어지는 바람에 좀 꺾여 내려왔는데, 이 기준선 5일선 여기를 한 번에 치고 못 올라가줄 확률도 있고, 또 하나 이 구름대라 그랬죠. 구름대 여기 있기 때문에 사실 단기적으로는 강하게 한 번에 뚫어주지 않으면 19만 5천원 이 정도는 뚫기가 쉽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사실 구름대 자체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금방 뚫을 수 있다. 그래서 뭐 사실 요 단기적인 이 구름대 이런 건 사실 의미 없다고 보고, 저는 괜찮아요. 괜찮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저점을 잡을 수 있는 매수 기회, 더 빠지지 않는다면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삼성화재를 보유 중이신 분이라면 조금 더 평단가를 낮추거나 아니면 장기적으로 가져가기 위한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도 구름대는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얇죠. 이런 게 이제 구름대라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얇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여기 뚫는 게 구름대가 이제 저항이 세지 않다는 얘기고, 241선도 내려와 있기 때문에 올리는 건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서 좀 더딜 뿐이지, 삼성화재 자체가 좀 더디해서 그러지, 주가는 이미 저평가가 되어 있고 많이 빠져 있고, 이번에 배당락으로 또 한번 매수 기회가 왔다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이나 장기 보유를 준비하시는 분이면 참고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넷마블을 제가 바닥 매집 편 해가지고 넷마블 이렇게 해서 넷마블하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바닥 매집한 걸 일단 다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또 매수한 종목도 있고요. 자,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은 고민하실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보조지표 잠깐 또 넣어서 볼까요? 거래량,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RSI slow, 요 정도 넣고 볼게요. 자, 일단 넣고 보겠습니다. 자, 일단 RSI 상으로 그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사실은. 예, 매수봉이 오늘 떴어요. 오늘. 예, 사실 뭐 이건 그냥 보조지표이기 때문에 참고할 뿐이고, 사실 RSI가 이 stochastic보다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거래량은 아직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시 닫아둘게요. 그리고 사실은 넷마블은 단기간은 쉽지 않겠네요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요거예요. 61선이 내려오고 있다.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다. 그래서 이게 좀 만만해지고 힘이 빠질 때까지는 좀 가야 되지 않나 라는 관점이 있었고, 차트적이긴 합니다만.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이제 구름대라고 말씀드렸는데, 구름대 위에서 놀아야 좋은 주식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넷마블은 당연히 바닥 매집하는 종목들은 구름대 밑에 있단 말이죠. 구름대 밑에. 그래서 구름대가 생각보다 두껍다요. 두꺼워서 구름대를 진입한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헤쳐나가기는 쉽지 않은 관문이에요. 어려운 관문이 되는 거예요, 구름대는. 그런데 일단 구름대가 똑같이 얇아지고 있고, 이제 이게 일봉이다 보니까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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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정도죠. 한 달도 채 안 돼요. 1월 안에는 구름대가 굉장히 얇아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며칠 거래분 제가 말씀드렸죠. 12만 2,500원을 깨지 않는 모습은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깨지 않으면서 비슷한 금액대, 그리고 오늘은 그 기관상, 그 거래 수급상, 거래 기관 매집과 그 연기금의 조금 매집과 외인의 매집을 포착했죠. 수급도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단기 5일 거래의 흐름 중에 나쁘지 않다. 이고, 그 다음 또 하나 전환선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오늘 기준으로 전환선을 넘었어요. 넘었어요. 그런데 또 21선에서는 저항을 맞으면서 좀 흘러내린 모습이고, 사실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움직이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환선, 기준선은 여기에요. 기준선 자체가 기준선과 구름대가 여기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뚫기는 쉽지 않다예요. 뭔가 기사가 나와서 거래량이 동반돼서 뜨지 않으면 쉽지 않다. 그런데 넷마블을 바닥 매집 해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던 의견은 분명 이유가 있어요. 그 <clears throat> 기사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기사를 하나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넷마블 신작 게임 이렇게 치면 뉴스가 하나 있어요. 여기 나오죠. 2029일 수정된 이게 기사인데, 자, 내년에 넷마블이 사옥을 하나 지어서 간다예요. 근데 모바일 게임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제2의 나라 등이 대표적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내년 상반기에 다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네이버 신사옥 이전과 동시에 대형 신작 게임이 잇따라 출시하며 2021년 글로벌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다. 세븐나이츠 IP를 기반으로 한 모바일 MMORPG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유명 게임 IP 니노쿠니를 모바일로 재해석한 제2의 나라, 마블 IP를 활용한 마블 퓨처 레볼루션 등 이런 기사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5월 아시아 시장에 진출한 MMORPG 레볼루션도 북미 시장에 진출을 앞두고 있다. 사실 그거죠. 북미 시장에 그 이제 외부 수출을 나가는다는 거고, 이렇게 최근에도 게임 신작한 것들도 안정적인 매출에 견인이 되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게임들도 견인될 것이다 라는 의견이에요. 그래서 넷마블은 게임 본연의 게이머의 본연의 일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도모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근데 주가상으로 바닥이기 때문에 조금씩 매집해 나가면서 시세를 도모하자. 그거였죠. 그래서 유효합니다. 아직도 똑같고 좋죠. 가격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기간을 좀 봐야겠지만 그 정도고요. 또 하나는 오늘 제가 드렸던 바닥 매집 머큐리 편에서 바닥 매집에서 머큐리라는 5G 통신 관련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영상 올려드린 걸 계속 보긴 합니다. 계속 보긴 해요. 그래서 오늘 5G 섹터가 좀 움직였어요. 움직여서 그런 게 있었고, 자, 오늘은 이거는 일목균형표를 빼고 볼게요. 빼고 사실은 요때쯤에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요때쯤에 바닥 매집, 바닥을 다진 것 같다. 사실 요때 담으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계실 수 있는데 저는 더 지켜봤죠. 왜냐, 아직은 이 이평선들 요 만나는 지점을 보려고 그랬는데 만나는 지점에서 데드 크로스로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결국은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을 만들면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고, 자, 금액적인 면에서 더욱더 어떻게 보면 바닥적인 매력이 생긴 금액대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사실 요거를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이게 오늘 차트 봉인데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야, 이제 모든 이평선은 이미 깨고 내려와서 역배열이 되어 있어요. 사실은 이날 하락분이 3%면 적지 않았습니다. 적지 않은 하락폭이었고 요때부터 지속적으로 빠졌죠. 사실 오늘의 양봉은 장이 좋고 지수가 좋은 것도 있지만 이 빠진 거에 대한 반등일 수 있어요. 기술적 반등이죠. 그래서 사실 이 최근에 하락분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다라고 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바닥이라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이제 바닥입니다. 8,970, 8,790원, 8,800원 요렇게 이틀 동안 이제 바닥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은 더욱더 확실히 가려면 뭐 며칠 거래일을 더 보시면 좋긴 합니다. 그래서 바닥 지지기가 비슷한 그림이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다시 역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공유 드려요. 사실은 이때 담으신 분이 계셨다면 추가 매수를 해볼 수 있는, 뭐 3배수 베팅, 2배 베팅 할 수 있는 구간이 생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분명 말씀드렸어요. 이 회사가 문을 닫고 뭐 주포가 없지 않는 이상 이 정도 금액이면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더욱더 매력적인 금액이 다가섰죠. 금액적으로는. 재무제표도 보시면 참고가 되겠지만 삼성전자나 뭐 통신사들의 납품, 와이파이 기계를, 공유기를 납품하는 회사다. 그래서 5G 섹터가 오늘 좀 또 움직여줬는데, 5G 섹터는 1월, 2월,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움직여줄 것으로 전망이 돼요. 그래서 사실 머큐리도 같이 섹터로 움직이고 뭔가 이슈 재료가 나와준다면 충분히 바닥에서 바닥 대비 반등하는 건 제가 빨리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어요. 훨씬 빨라요. 여기서 1, 2% 올라가는 것보다 바닥을 다지고 정말 바닥이다 해서 치고 올라가는 건 빨라요. 왜냐면 정말 바닥이기 때문에 매도세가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매도가 줄어요. 정말 바닥이라 생각하면 정말 바닥에 터는 사람은 없어요. 오히려 반등하면 털죠. 그러면 예를 들어 반등해서 주가가 올라주면서 턴다면 이 기존에 물려있던 사람, 가져가기 싫은 사람은 내 본전이 오면 팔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 외인이나 기관들이 담으면서 주가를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뭐 이슈나 그거 떴을 때 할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 바닥 대비 상승폭은 빨라요. 다른 종목을 몇 개 참고 드리면, 보시면 바닥을 다진 종목들의 반등은 빠르다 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하나 조금 담은 종목이 있어요. 예. 사실 이것도 단기적인 차원에서 담은 종목이고요. 같이 공부 차원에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선데이토즈예요. 아시는 분은 계신지 모르겠는데 선데이토즈라는 것도 게임주예요. 게임 관련주고, 예, 그냥 그렇게 간단히 아시면 좋겠는데, 일단은 큰 상승이 나왔다가 주가가 많이 눌렸죠. 사실 장기 이평선 241선 밑에 있는 거 제가 거래하지 않는다 말씀드렸는데, 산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일단 재무제표상 나쁘지 않았다는 것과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있고 바닥권이다. 바닥권이다. 완전 바닥이 아니라 바닥권이다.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요거였어요. 오래 볼 건 아닌 게 오래 보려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참고적으로 보셨으면 좋겠는데, 요런 것도 앞으로 보시면서 투자에 활용하시면 좋겠다 해요. 저는 기본적으로 코스피 우량주들을 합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조금 더 시세 차익을 넣을 수 있고 공부적인 차원에서 거래를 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선데이토즈였고, 자, 이거예요. 기본 며칠 정도는 웬만한 바닥을 다지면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사실. 그런데 오늘 게임주들이 움직인 것도 있지만 제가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될 때 뭐 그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다른 그 공부편에서도 있고 영상에서도 있는데, 오늘 샀던 이유는 일단 단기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 오늘 상승이 되면서 모든 이평선 위로 올라와줬어요. 자, 5일선, 11선, 61선, 21선까지 한 번에 올려줬죠. 한 번에 올렸다. 그 다음 또 하나. 자, 이전에 음봉이 있어요. 파란색 음봉. 이 파란색 음봉을 전체 감싸는 양봉이 나왔어요. 사실 요것도 제가 차트 봉편이라고 해서 공부하는 영상에 남겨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는 하락을 마감하는, 하락을 저지하는 그런 그 봉의 형태입니다. 사실은 좀 완벽한 모습은 아닌데 그런 봉의 형태예요. 그래서 요렇게 지지대 위로 올라가면서 큰 그 전날 하락분을 감싸는 양봉이 나와줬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바닥권에 있다라는 것 때문에 거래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흐름을 같이 한번 보시면서 참고해 보시면 다른 거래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공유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오늘은 그 장 자체가 개인의 수급이 어마어마했어요. 사실 어제 배당락일 이후에 당연히 개인 수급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고, 주가는 당연히 외인 기관의 매도세로 빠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실은. 예, 기본적으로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개인 매수세가 어마어마했고, 꽤 괜찮은 배당락일의 흐름을 보여줬다 해요. 그래서 사실 그렇고, 사실 오늘 산 종목이 좀 있어요. 저는 분명히 분할 매수를 하다 보니까 양이 많지는 않지만 일전에 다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현대제철을 오늘 좀 샀어요. 현대제철을 오늘 한 15% 정도, 15% 정도 담았습니다. 목표 금액의 15% 담았습니다. 왜냐? 충분히 빠지면 전 추가로 매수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현대제철을 매수했고, 현대제철을 오늘 장중에 거래를 해서 샀어요. 당연히 지금 금액보단 뭐 좀 더 저가에 샀지만 뭐 하루 투자에 의미는 없죠. 예. 그리고 또 하나 많이 말씀드렸던 이마트예요. 이마트를 오늘 좀 담아봤습니다. 이마트는 사실 더 조금 남았어요. 사실 더 걸어놨는데 거래가 활발하지 않아가지고 추가로 더 안 사졌고, 그래서 계속 지켜볼 생각입니다. 자, 이마트도 말씀드렸어요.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요날 14만 8,500원, 14만 9,500원, 14만 9,500원, 14만 9,500원, 14만 9,500원 저가를 3일 동안 깨주지 않았다. 근데 오늘 이렇게 장 흐름에 비해 좋지는 않았지만 거래량도 그랬고 충분히 더 조정이 되고 횡보가 갈 수 있습니다. 당장은 횡보가 좀 진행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죠. 충분히 매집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마트는 지금 제가 사고자 하는 목표 금액이 한 5% 정도 남았습니다. 5%. 제가 판단하에 저는 추세나 이런 걸 보고 금방 20%, 30%, 50% 금방 채울 수도 있어요. 사실 사는 건 어렵지가 않잖아요. 예, 근데 일단 담으면서 관찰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마트도 담아서 관찰 중이에요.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렸던 기아차도 오늘 좋은 매집을 했습니다. 네. 기아차도 지금 금액보단 저점에 샀는데, 사실 기아차는 누누이 얘기 드렸어요. 좀 빠졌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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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생각보다 강하다. 파업이 길어지고 환율이 떨어지고 악재가 겹쳐도 죽지 않는구나. 그래서 때로는 목표가를 높여서 매수할 때도 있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기아차도 30% 비중을 다 넣지는 않았고 한 15% 비중을 담았습니다. 15%. 왜냐? 아직은 오늘 수급만 봤을 때는 충분히 조정의 가능성이 있었고, 만약에 조정의 가능성이 있어요. 앞으로도 수급만 봤을 때는 좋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더 하락을 준다면 더 담겠다. 기존 전략대로 6만원 밑에라면 비중을 좀 많이 늘려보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접근 중입니다. 그리고 시장 장세 또 보면서 담아갈 생각이에요. 뭐 저는 이랬든 저렇든 뭐 1차적인 목표 금액은 30%, 최대 50%를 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선 괜찮다. 뭐 6만원대 초반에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더 빠지면 더 넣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종목들을 오늘 좀 저도 많이 매수를 했네요. 예, 그래서 뭐 내일이 올해는 마지막 거래일이고 31일은 휴무일이죠. 주식 휴무일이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내년이 돼버렸는데 내년 또 이제 진짜 아직은 제가 방송을 하면서 큰 시세 흐름이나 그거를 같이 공유하면서 리딩을 해드린 적이 없지만, 내년에 이제 큰 상승을 보면서 같이 즐거운 수익 이야기를 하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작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